Good morning. 와, <laughs> 새소리 들어가면서 아, 너무 행복해. 네. 하, 어제 그 스포츠 클럽에서 만난 그 어르신이요, 여든넷 되신, 네, 아, 정말 어제 하루 종일 그분 때문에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 제가 어르신이라고 하긴 했는데 제가 그분 이렇게 딱 뵈니까 아, 어르신이라는 그런 그 호칭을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 어, 저도 제가 그분 뵈면서 야, 이 어르신이라는 말보다는 그냥 <clears throat> 형님 이렇게 부르고 싶더라고요. 어. <laughs> 아니, 어제 여러분도 그런 생각 들지 않으셨나요? <clears throat> 사실 남자 나이 여든넷이면은 어, 거의 인구의 그, 그 연세 인구의 반은 이미 돌아가신, 어우, 엄청난 나이입니다. 그 나이가. 그죠? 그리고 어, 생존해 계신 분들의 절반은 아마 그 절반 이상은 어쩌면 뭐, 어, 요양병원이라든가 아니면 뭐 뭔가 많은 이런저런 병으로 고생하고 계실, 아, 그럴 연세잖아요. 나이, 나이 자체가 그렇잖아요. 그죠? 야, 그런데도, 야, 이분 보면서, 아, 아주 띵띵띵 <laughs> 신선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 존재만으로도, 아, 이분은 참, 어, 가치 있는 삶을 살고 계신다. 왜냐하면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자체가 옆에 사람들한테 어, 좋은 선한 영향을 미치잖아요. 어, 그러니까 존재만으로도 삶이 가치가 있는 거죠. 어. 제가 아, 자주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내가 살아있음을 확인하고 어, 나의 삶의 의미는, 내가 존재하는 의미는 <laughs> 내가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고 어, 그죠? 어, 존재 가치가 있을 때, 그럴 때 삶의 의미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는데, 와, 어제 그분은 정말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많은 사람에게 이렇게 기쁨을 줄 수 있나? 이렇게 희망을 줄 수 있나? 그런 생각을 저는 했다니까요. 예. 저도 그래서 이제 더불어, 아, 나도 그런 삶을 살아야지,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다짐을 하게 되고요. 근데 솔직히 어제 좀 질투도 나더라. 어, 아, 이거 막 부럽고 말이죠. 아, 너무 부럽고, 근데 어, 사실 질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그죠? 그렇게 하루에 세네 시간씩을 사십 년을, 물론 이제 젊으셨을 때는 사십 년을 그, 그, 저 서너 시간씩 투자하시지는 않으셨겠죠. 그래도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운동으로 단련돼 갖고 그 연세까지 그렇게 그 몸 관리를 하신 분이면 틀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존경하고, 어, 부러우면 지는 거다. 그러니까 나도 해야지. 그래서 오늘도 이제 부지런히 또 산에 또 나왔습니다. <laughs> 아, 제가 다시 한번 느꼈는데 어떤 일을 할 때 말이죠. 최소한 십 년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뭐를 하면 적어도 십 년은 해야 돼. 아주, 아주 기본적으로 십 년. 그리고 그것이 뭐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그쯤 되면 이제 전문가로서 어떤 결과가 나오죠. 십 년 되기 전까지는 뭐 거의 결과는 미미한 것 같아요. 내가 담배를 끊었다? 십 년 끊고 난 다음에 담배 끊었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 전까지는 아, 그냥 연습이지, 연습. 어. 술을 내가 끊었다? 최소한 십 년 동안은 끊어야 그게 끊은 거죠. 어. 어떤 일을 내가 직장을 다니기 시작하고 어떤 일을 하기 시작했다? 최소한 십 년이죠. 어. 그런데 말이 십 년이지 어떤 일을 십 년 동안 지속하는 거 절대 쉬운 일 아닙니다. <laughs> 절대 쉬운 일 아니야. 십 년 동안을 지속하는 게. 어, 하물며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지속하는 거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아. 네, 참 그렇더라고요. 아, 뭐든지 잘하는 사람 보면, 뭐든지 잘하는 사람 보면 꾸준함이 있어. 아, 꾸준함이 있어. 그리고 뭐든지 못하는 사람 보면 반대말이지 뭐, 꾸준함이 없어. <laughs> 그리고 뭐든지 잘하는 사람 보면 다, 아, 늘 감사하고 자기 관리 잘하고 이런 사람이 잘하고, 뭐든지 못난 이들을 보면 누구 탓하죠. 어, 누구 때문이야. 아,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 부모 탓하고 조상 탓하고 정부 탓하고 누구 탓하고, 하여간 세상의 모든 사람을 다 탓합니다. 예. 그러니까 못난이지 못난이. 예, 예, 예. 다 결국은 어, 그분도 그렇게 체력이 좋고 그렇게 관리하는 것은 본인이 그만큼 열심히 자기 관리를 했기 때문에 아, 가능했던 거고, 그렇죠. 그러면은 아, 자, 우리가 그런 모습을 본받아서 아, 정말 저렇게 하니까 저렇게 될 수 있구나. 그렇게 하고 내가 그래 발전을 하는 거지. 그거를 질투를 하거나 뭐 말이 안 되지. <laughs> 아, 정말 반성 많이 했습니다. 예. 여러분, 다 누구 탓? 내 탓이다. 예. 세상 만사 내가 어떤 그 상황에서 내가 기쁘고 행복하고 그것도 내 탓이고 내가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거고, 오늘의 내 건강, 그것도 다 내 탓이죠. 물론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그런 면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천적으로 뭔가 부족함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도 나중에 자기가 그거를 극복해갖고 이룬 사람들은 조상 탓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게 조상 탓인데 그래도 조상 탓하지 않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은 누구 탓이다? 내 탓이다. 난 내 스스로에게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 내 탓이다. 아, 누구에게도 변명하지 말고 다 내 탓이요, 내 탓이요. 아, 어, 어제 그분 성함이 김영삼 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형님 감사합니다. 아, 아, 너무 좋았어. 자, 가위바위보. 야, 이건 누가 이렇게 탑을 만들어놨네. 어, 공든 탑이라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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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오늘도 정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래요. 네, 어떻게 태어난 인생인데. 바이바이.